안녕하세요. 3주차 보상플랜 강의를 맡게 된 차지혜입니다. 네트워크 사업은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이 네트워크 사업으로 성공할 수 있느냐는 어떤 회사를 선택을 하느냐, 또 그 회사의 보상 구조에 달려 있습니다. 유사나에서의 네트워크 사업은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또 우리 가족이 매달 먹고 쓰고 바르는 제품들을 우수한 제품들로 브랜드 체인지하는 것만으로도 가능한 사업이며, 판매 영업이 아닌 정보 공유와 사업 노하우 공유를 통한 서로 후원하는 팀 사업이며, 또 내가 노력한 만큼의 공정하고 합리적인 보상 플랜으로 무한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음과 동시에 대대손손 무한 상속이 가능한 사업입니다. 저는 이러한 유사나만의 특별함을 알게 된 후 네트워크 사업으로 성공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서 수많은 네트워크 회사들 중에서 유사나를 선택해서 사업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유사나의 가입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나는 제품을 경험을 하고 싶어, 혹은 인터넷 쇼핑에서 무료 회원 가입을 통해서 직접 상품을 구매하는 일반 소비자 PC 회원이 있고요. 또 나는 내가 제품을 먹고 쓰면서 포인트를 적립받아가고 싶어, 혹은 인터넷 쇼핑으로 인해서 무료 회원 가입을 하였지만 추가적인 등록을 통해서 포인트를 추가 적립을 받아가시는 적립형 소비자 BC 회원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회원의 차이점은 일반 소비자는 가입비가 없습니다. 그러나 적립형 소비자는 평생에 딱 한 번에 2만 원이라는 가입비가 발생됩니다. 이 2만 원이라는 가입비는 내가 유사나라는 회사를 알아가는 정보와 또한 제품 공유, 정보 공유를 통한 정보가 담긴 스타터킷의 구매 비용입니다. 그리고 자동 주문 할인은 일반 소비자, 적립형 소비자 똑같이 10% 받게 됩니다. 그러나 수당과 보너스는 일반 소비자는 받아가실 수가 없으시고요. 적립형 소비자만이 받아가실 수가 있으신데, 여기서 더해 무한 상속까지 가져가실 수가 있으신 겁니다. 이왕이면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먹고 쓸 것이라면 적립을 해서 캐시백 받아가시는 게 좋으시겠죠. 이 BC 회원에도 가입이 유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유사나에서의 BC라고 하면 내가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가게, 내가 수당을 받아갈 수 있는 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유사나에서는 내가 가게 하나로 사업을 시작할 것이냐, 내가 가게 3개로 시작을 할 것이냐, 그런 유형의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가게를 한 가지로 시작하게 됐을 때 기간 제한은 없습니다. 내가 시간 속에서 구매한 포인트의 합이 200포인트 이상이 되었을 때 가게 하나가 띠리링 하고 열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가게 3개는 한 개가 200포인트였으니 200, 200, 200, 총 600포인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포인트의 합이 400포인트 이상이 되었을 때 가게 3개가 띠리링 하고 열리게 되고요. 가게 2개를 여는 비용에 가게 하나는 회사에서 주는 보너스와도 같은 개념이죠. 그러나 단 가게 3개일 때는요. 가입 후 6주 안에 400포인트가 되셔야 3개가 열리게 됩니다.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2달 충분히 제품을 경험해 보신다면 누구나 부담 없이 사업을 시작하실 수가 있으신 겁니다. 저 또한 가게 3개로 시작해서 사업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공정하고 합리적인 유사나의 보상 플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사나는 바이너리 방식입니다. 바이너리 방식은 나를 기준으로 두 줄로 내려가는 플랜이에요. 여기 바이너리 방식을 기준으로 삼고 있는 애터미, 시크릿 같은 회사가 있는데요. 유사나는 특화된 바이너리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가게 한 개가 아닌 가게 세 개로 시작해서 무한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다는 것과 비율 적용 없고요. 소개자 제한 없고요. 수당 제한 없고요. 단계 제한이 없어서 무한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바이너리 방식이 아닌 하이브리드 바이너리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주정산 주지급입니다. 대부분의 한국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월급을 받아가실 수가, 월급 제도를 통해서 월급을 받아가실 거예요. 그렇다면 1년에 총 12번의 수당을 받아가시는 것이죠. 네트워크 회사들은 미국 회사들이 많습니다. 미국 회사는 주급 시스템을 따르고 있어요. 주급 시스템은 1년에 총 52주. 그러면 13번의 수당을 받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네트워크 회사들은 한국에 들어오면서 월급 제도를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13번의 수당이 아닌 12번의 수당을 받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유사나는 한국에 들어와서도 주급 시스템, 미국의 시스템을 따르고 있고요. 월요일부터 토요일 오후 1시 까지 매출 정산이 되고 이것이 그 다음 주 금요일에 수당이 지급이 됩니다. 금요일이 공휴일이 같은 경우 목요일, 그 전날 목요일에 지급이 되고요. 목요일이 공휴일인 경우 그 전날 수요일에 지급이 됩니다. 이것은 회사가 탄탄하지 않으면 사업자들한테 이렇게 공정하게 수당을 지급해 줄 수가 없으시겠죠. 세 번째는 중복 매출 인정입니다. 시간 속에서 내가 소개한 1번이 2번을, 3번을, 4번을, 5번을, 6번을 내 하브라인에 6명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타사는 소개자 제한이란 게 있어요. 내가 소개한 1번이 일을 하지 않는다면 1번에 있는 하브라인에 있는 모든 그룹 매출이 나에게도 인정이 되지 않는, 또한 단계 제한이라고 해서 타사는 3단계, 7단계, 12단계까지 단계 제한을 두고 있어요. 만약 3단계까지 제한을 둬버리게 된다면 이 3번에 있는 사람은 제품을 충분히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한테 정보 공유가 일어나지 않는 그런 소비자 같은 사업자라면 4번은 저와 같이 제품을 충분히 경험해서 이것을 주변 사람들한테 정보 공유를 통해서 매출이 일어나는 사람이에요. 그렇다면 나는 이 3번을 빼버리고 강제 탈퇴시켜버리고 4번을 끌어올리고 싶으시겠죠. 이거를 롤업 제도라고 합니다. 이걸 인정해주는 회사가 있어요. 네트워크 사업은 사람 대 사람, 사람 대 사람 관계 사업이기 때문에 이런 제한을 둔다면 저는 시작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유사나는 6번에서 쓴 100포인트가 5번에도 4번에도 3번에도 2번에도 1번에도 나에게도 쌓이며 3번이 먹고 쓴 200포인트가 2번에게도 1번에게도 나에게도 쌓이면 중복 매출 인정으로 무한 단계, 무한 깊이 인정으로 무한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다는 그런 합리적인 보상 플랜을 지녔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큰 점수 더하기 적은 점수에서 수당이 한 번 지급이 되고요. 적은 점수에서 수당이 두 번 지급이 됩니다. 이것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제가 네트워크 회사 사업이라고 하시면 이런 피라미드 구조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먼저 시작한 사람은 매출의 3%, 그 다음에 시작한 사람은 5%, 점점점 올라가서 맨 위에 선점한 사람은 매출의 21%를 가져간다고 했을 때 이거는 절대 공정한 보상 플랜이 아니죠. 유사나가 만약 이런 보상 플랜을 지녔다면 저는 선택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유사나는 내가 시작했어도 내가 노력한 만큼의 20%, 나보다 3년 전에 시작한 사람도 20%, 나보다 10년, 20년 먼저 시작한 나의 스폰서님들도 노력한 만큼의 20%를 누구나 동일하게 적은 점수에서 20%를 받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큰 점수, 적은 점수 더해서 20%를 받아가시는 거고요. 적은 점수에서 20%를 받아가시는 겁니다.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자면요. 시간 속의 성장에서 A라인에 있던 모든 그룹 매출이 나에게 왼쪽에 3000포인트가 쌓이게 되고요. 또 B라인, 하부라인에 있던 모든 그룹 매출이 나에게도 쌓여서 2000포인트가 되었고, 3번 가게 왼쪽에 올라온 포인트들이 1000포인트, 또 D라인에서 올라온 나의 포인트들이 4000포인트가 되었다고 했을 때 여기서 큰 점수 더하기 작은 점수가 더해져서 1번 가게 왼쪽에 5000포인트가 쌓이게 됩니다. 또 3번 가게에서도 큰 점수 더하기 적은 점수 올라와서 5000포인트가 쌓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요. 수당을 계산해보면 1번 가게에서는 5000포인트, 똑같이 5000포인트이기 때문에 20% 고정환율 1150원을 하면 115만원. 또 2번 가게에 적은 점수에서 20%를 주기 때문에 2000포인트, 2000포인트에서 20% 고정환율 1150원, 그러면 48만원. 또 3번 가게 1000포인트, 20% 고정환율 1150원 하면 23만원. 이렇게 되면 나는 주급으로 184만원을 가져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타 네트워크 회사들은 가게 한 개로 시작하지만, 가게 한 개로 시작했을 때 115만 원을 받아가지만 가게 세 개로 시작했을 때는 주에 184만 원을 받아가는 수당의 극대화를 경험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잔여 실적 2월입니다. 이것은 아까 내가 5000포인트에서 수당을 받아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0포인트가 남았고요. 그리고 2번 가게에서 아까 2000포인트 받아갔어요. 그럼 여기서 남은 1000포인트, 또 3번 가게에서 1000포인트 받아갔으니 여기서 3000포인트가 남았겠죠. 이 남은 1000포인트와 3000포인트는 내가 수당으로 받아가기까지 무한으로 잔여 실적 2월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사나는 사직이 부담 없고요. 마감 실적에 부담이 없는 공정하고 합리적인 보상 플랜을 지녔습니다. 마지막으로 추가 비즈니스.
비즈니스 센터 지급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BC라는 것은 내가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가게, 수당을 받아갈 수 있는 통장이라고 하셨잖아요. 유사나는 수당 제한은 없어요. 그러나 5,000포인트가 되면 max out 제도라고 해서 회사에서 너 일 잘했으니 내가 가게 하나, 너가 벌어갈 수 있는 가게 하나 더 줄게, 돈을 받아갈 수 있는 통장을 하나 더 줄게 해서 가게 하나를 주게 됩니다. 이 가게 하나는요, 내 밑이 아닌 내 밑에 있는 파트너들의, 하브라인에 있는 파트너들에게 가게 되어 있고요. 한 가게에서는 2개까지의 비즈니스 센터가 지급이 됩니다. 그러면 시간 속의 성장에서 2번 가게에서도 max out이 됐을 때 6번, 7번의 가게가, 3번 가게에서도 max out이 됐을 때 8번, 9번의 가게가, 또한 내 밑에 추가 비즈니스 센터에서도 max out이 된다면 10번, 11번 무한으로 회사에선 추가적으로 지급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아까 여기서 설명해 드렸다시피 만약 스폰서가 열심히 일해서 max out이 되면 내 밑에 하브라인에 이렇게 파트너들에게 도움을 주고요. 나 또한 시간 속에 성장해서 max out이 된다면 내 밑에 있는 또 하브라인의 파트너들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윈윈할 수 있는, 후원할 수 있는 팀 사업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정하고 합리적인 보상 플랜을 들으신 여러분들은 이 회사 선택 안 하시겠나요? 저는 건강과 자유를 얻기 위해서 이 회사를 선택을 하였고요. 이 모든 것이 내가 400을 벌어가든 4천을 벌어가든 4억을 벌어가든 우리 가족의 진정한 건강을 위해서 매달 20에서 40만 원 브랜드 체인지하는 것만으로도 가능한 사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트워크 사업으로도 성공할 수 있는 공정하고 합리적인 유사나의 보상 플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